안녕. 여기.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
응.
세연이를 위해서.
수연이 수아를 위해서.
오케이?
이제 울산 언제 다시 올 수 있을지 몰라.
어.
아, 그때 예, 그 꽈배기 아저씨가 옷에 진짠 줄 알았어.
어. 어? 이세?
<laughs>
<laughs>
고암.
가자. 오호이. 우와. 이야, 우와. 우와. 고래 장난 아니다. 바로 앞에 있어. 우와. 아, 두들기지 말고, 세연아. 우와. 바로 위에. 오.
온다 온다. 돌고래 온다.
으, 이야, 안녕했어? 우와. 안녕.
어, 막 뱅글뱅글 돌아.
공 하나 놓쳤어. 캐치. 이야. 어, 공 여기, 공 여기. 여기.
돌고래 만 삼천 원 주고 보는 거면 진짜 공짜로 보는 거다, 그치? 우리 네 명이서.
그렇지. 아, 만.
저렇게 가까이서.
근데 진짜, 와, 퀄리티 되게 좋다. 나 여태껏, 어, 와, 시원하다, 시원하다. 뭐야, 뭐야, 뭐야?
쇼는 이제 안 하고 그냥, 어.
아, 위에서 보는 거야?
이게 평일이랑 주말엔 해주시나 봐.
아,
우와. 숨 쉬러 올라왔다가 또 다시 내려갔다가.
느낌이 되게 가죽 같아. 오.
열다섯 시간 이상이 소요됐대. 이야. 사람들 다 고래 해체해가지고 고기.
일본 사람들은 고래를 엄청 많이 잡는 거 알지? 잡지 말라고 했는데도 많이 잡는데.
이야, 바다가 멋지네.
헤엄쳐.
에헤이. 금붕어가 같이 해준다.
<laughs>
이야. 와, 군함이다, 군함.
이게 좋다.
와, 군함, 군함. 진짜 타보는 거야? 나도 군함 처음 타봐. 수연아, 이게 우리나라를 지키는 배야.
최초의 뭐라고 군함이래.
엄청 크지?
군함이었대.
언니.
최초의 호위함.
운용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Engine room. Under the stairs is the engine room that operates.
완전 좋아. 완전 좋아.
함내 식당.
야, 이랬잖아, 수연아, 봐봐. 이 바다 위에 있잖아.
이곳은 함내 식당으로
어.
이 배가.
장병들이 식사를 하고
근데
이렇게.
휴식 및 교육을 하는 장소입니다.
우와.
현대건설에서.
몇 년 전에
현재 해군의 역사,
이렇게.
천구백팔십일 년.
군인들이 이만큼 탔던 거야. 이만큼 탄 거야.
해군을 이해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사십 년 전이야.
팔십일 년, 수연아.
In Frigate
아, 사십오 년 전이다.
아빠도 태어나기 전에.
This is the Frigate restaurant where
아빠 태어나기도 전에. 이렇게.
그래서 언제 나갔어, 이 배에서?
soldiers eat, relax, and train.
아, 계속 이제 나라를 지키다가 이제는 그만 너무 무거우니까 이렇게 기동훈련 이렇게 촤 가는 거야, 배 바다 위에.
Currently, it is known as the Navy's history and culture facility. So it is employees the Navy.
멋지다.
멋지지. 이렇게 쫙 일자로 서가지고 경례도 하고.
함내 식당.
이발소는 머리 밀러고 하는 거야?
이곳은 함내 식당으로
귀엽다, 이거.
그래, 그렇게 생긴 거야.
장병들이 식사를 하고 휴식 및
군함이야, 군함. 와, 이거 헷갈린다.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겠어.
Where operates the
가보자.
사관실?
and is now used as an operating
사관실이 뭐야?
이렇게 회의하는 데야, 이렇게.
room. Patient that needs surgery. It currently displays the history of F F K nine five one to the point where it sailed to the land.
어떻게 싸울지, 어떻게 갈지. 오, 약간 앞으로 기울어져 있어. 오, 가보자.
사관실. 이곳은 장교들이 회의와 식사를 하는 사관실이며 수술이 필요한 환자가 발생 미리포를 보유하고
이렇게.
소리.
있습니다.
와, 기름 냄새 아직도 나.
그러게.
오른쪽으로 나가시면 울산함의
와.
나 저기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래.
함수에서 군함의 전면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올라가봐. 여기 나가보자. 여기 문턱 나가봐.
아니, 여기 사, 여기도 있는데?
걸리면 올라가도 돼. 저리 올라갈 수 있어.
Ammunition.
아, 갔다가 다시
알았어.
난 그런데, 난 저기로 올라오고.
돌아오면, 돌아오는 거야. 갔다 돌아오는 거야.
알았어. 저쪽 가봐, 일단.
아니, 갔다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거야. 여기는 배 앞부분.
와.
나 이런데 가봤는데 거기 갔을.
타이타닉이야? <laughs> 어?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 위험해.
이야. 수현이 사진 찍어줘야지.
어, 좋아요.
와, 멋있다. 이야. 아빠 사진 찍어줄게. 기다려봐.
찍어줄게.
오, 너무 멋있다. 와.
아빠 여기에서 찍어줄게.
아빠 한번 찍어줘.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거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삐삐삐삐 배가 침몰하는 중. 삐삐삐.
이거 침몰하면 어떡해. 오수아 대원 어떠십니까?
안녕.
오수연 대원.
바빠요.
헤이, 헤이.
이야, 이거 운전 진짜 하던데야.
이곳은 함정이 함정을 조정 지휘하는 함교입니다.
낡았지만 함교래, 함교.
전방에 보이는 곳은
대포같이 생겼다.
음. 휴대용 대공 유도탄을 발사하는 곳.
미사일이 진짜 많구나.
왜 이렇게 많아?
우리 이곳을 좋아하나 봐. 와, 최대 사정거리가 십 킬로미터나 돼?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는 거 아니야? 화살표 있는 데 저기. 엄청 크다.
어. 어.
아.
진짜 조금 되네. 아이고, 인형 줘, 인형 줘, 인형 줘, 일리 주세요.
끈덕이 다 묻어요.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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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쉽지 않다.
에휴. 에휴. 에어컨 나올까?
에어컨 안 나오면 최악이다 진짜. 스위스 무슨 그 산악기차 그거 같아.
거기 그거 포천 아트밸리에도 저 똑같이 생긴 것 같아.
어. 이렇게 올라가야지.
아트밸리 말.
올라가야 재밌어.
하이야.
아, 시원해.
우리 날아라. 여기서 어, 뭐, 뭐, 뭐.
고래 심장 엄청 크다.
문방구?
이래다가
뭐야?
아빠도 이거 아빠 이런 팽이는 안
썼지. 아, 근데 그 정도는 아니야, 아빠.
저건 겨울에 하는 팽이 아니야?
<laughs> 저거 이거 삐옥삐옥 하면 앞으로 가는 그런 거다. 다리 밑에서 팔았는데. 또 가보자.
<laughs>
아, 잘하네. 아, 되게 소심하게 춤을 추는데?
<laughs>
적극적으로 좀 춰볼까? 어서오세요.
<laughs>
안녕. 아, 잘한다. 우리 누나 잘하지? 우리 친구 누나.
오, 우리 수현이 잘한다. <laughs> 가자. 왜 이렇게 잘?
우엉. 철가방, 철가방.
아, 짜장면 사백오십 원. 이야.
그냥 옛날엔 짜장면을 시키면은 여기에다가 갖다 줬어. 그릇을.
와, 진짜.
이렇게.
짜장면이랑 우동이랑 짬뽕.
어, 저기에서 찍어줘야겠다, 우리 수아.
안녕하세요.
짜장면 한 그릇 주세요. 감사합니다. 깜짝깜짝. 중화반점. 그지?
난 몰라.
이거 보면 진짜 왜 몰라 이걸.
나 음료수를 안 마셔.
와, 호빵, 호빵 기계. 와.
와, 진짜로.
어.
어, 엄마가 완전 좋아하는 거.
이게 뭐야?
이게 진짜 맛있는데.
음.
그런데 유튜브에서 보면 어른들이 옛날에 이런 이런 거 먹던데.
저거 진짜 맛있어.
보디보디.
어, 어, 그거 있잖아. 이거.
아, 그거 뭐였더라? 짜먹는 거 그.
아, 이름 기억이 안 나. 네.
오, 저 달고나 뭐 어디서 하네.
<laughs> 이거 판다, 팔아.
어. 우와, 이거 뭐야? 열어봐야지.
아니야, 난 여기 그럼 갈래.
와, 선장의 집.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와, 그 당시에 고등학교나 대학교를 졸업해야 됐대.
이야. 자개장 이렇게 해놨지, 선장들은.
와, 초부자, 초부자.
그렇지.
티비가 저 때는 너무 작았다.
아빠 할게.
잠깐만.
자.
봐봐, 어떻게 만드나 봐.
아빠 자, 달고나 장사했을 것 같지 않냐?
음.
되게 잘하잖아.
달고나 하나 주세요.
엄청 재밌.
수아, 어, 수연이 오늘 어땠어? 자, 여기 수, 수아, 수아 같이 서봐. 가까이.
점프하면 찍는 거야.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알았어. 됐어. 가자. 몰라. 봐야지, 이제.
어디? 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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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어, 여기 나 잘 나왔는데?
<laughs> 이게 잘 나온 거야?
또 있어.
대박.
나도 또 있어.
우와, 잘 나왔다.
또 있어.